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오늘은 이제 3단 바둑. 제가 빨리 3단에서 올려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한 판, 지금 두 판밖에 못 두는데요. 오늘부터는 꾸준히 한 판씩 꼭, 꼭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큐 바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네, 한큐 바둑, 신성 매칭.
대국을 시작합니다.
네, 한창한 바둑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흑인데요. 네, 이번엔 흑을 처음 잡았어요, 제가. 와, 따라 바둑을 두나? 와, 따라 바둑을 두네요. 에? 따라 바둑을. 네, 여러분 여기 붙이는 수는 보통 이 실력에서는 잘 모르는 수인데, 이렇게까지 따라도 막, 이렇게까지 따라 바둑 두면 재미없죠. 따라 바둑 안 두네요. 잘 됐습니다. 여기 둘까요? 여기 두나요? 네, 오늘 아주 즐거운 아침입니다, 여러분. 저는 바둑 공부를 매일마다 했을 때는 굉장히 하루하루가, 오늘 하루도 시작해서 열심히 나의 하루를 살아서 공부를 많이 해서 실력이 늘어야겠다라고 맨날 생각을 하고 공부를 했었는데요. 이제 어느 순간 어른이 돼가지고 이제 제가 바둑을 이렇게 유튜브 강의도 하는 날이 왔습니다. 보통 여기 빠지겠죠? 네, 빠질 겁니다, 아마도. 다 가고 이 정도만 교환해도 흑이, 네, 안 나쁘죠. 여기도 지금 흑이 굉장히 좋아요, 바둑이. 이거 한번 치중 한번 가볼까요? 여기 두면은 이걸 선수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걸 한번 선수를 한번 해보죠. 어쨌거나. 과연? 예, 이거는 thank you죠. 여기까지 빠져볼까요? 그러면 여기, 이거는 말도 안 되게 지금 잘 된 거예요. 이거 두고 이거 두고 한번 막아보겠습니다. 여기 막지 않을까요? 와, 거기는 말이 안 돼요. 그래서 네, 이거는 여기 넘어가는 거랑 나오는 거랑 맛보기가 돼가지고 안 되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저는 아무 생각 없이 바둑을 두고 있을 때는 굉장히 기분이 편안하기도, 좀 마음이 편안해요, 되게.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바둑을 좀 앉아서 두고 이렇게 하면은 너무너무나 좋은데 제가 그러지 못한 상황이 있기도 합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좀 저에게 좀 휴식처가 생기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 하면 어떻게 되죠?
네. 넘어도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네, 누구 오시기로 하셨는데 아직 안 오셨습니다. 네, 여러분 이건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돼요. 이것도 끊기고 이것도 끊기고. 3단의 최후입니다. 최후. 최후 바둑. 네, 이거 말이 안 되게 다 죽었죠. 먹여주게. 아, 끼우기. 맞고, 단치고 맞고. 네, 여러분 이거 다 죽었어요, 이제. 네, 이거 단수 쳐볼까요? 네, 안 돼, 안 돼. 와, 이거는 그냥 끝났죠, 끝났죠. 와, 학생입니다, 여러분. 아, 너무 빨리 끝났어요. 우리 3단의 최후입니다. 한창한 바둑 승! 네, 고생하셨습니다. 한번 복귀 한번 해볼까요? 대역 검토. 복귀 한번 해볼게요. 네, 여러분, 저는 양소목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소목소목 두는 거 좋아하고요. 날짜 결심했더니 보통은 받아주는 게, 보통적으로는 이렇게 두는 게 가장 기본인데요. 여기서 네, 똑같이 따라바둑을 뒀어요. 여기서도 따라바둑 뒀는데 여기서도 따라바둑 잘 뒀어요. 근데 여기서도 백이 따라바둑 뒀으면 그냥 이렇게 똑같이 둬야 돼요. 이렇게. 근데 똑같이 안 두고 이렇게 막았다고 보고, 이렇게 둬서 이렇게 됐는데 이거는 안 되는 수고요. 그냥 여기서는 치받고 이을 때 이렇게 두고 이렇게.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막혀가지고 이거 흙이 너무 잘 됐어요. 이 모양은. 따라바둑을 두다가 안 따라바둑 두게 되면은 오히려 더 이상해져요. 그래서 확실하게 둘 거면 따라바둑을 확실하게 딱딱딱딱 두고 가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따라바둑을 두다가 갑자기 이렇게 두는 것도 이상하고요. 여기서도 이렇게 둬서 상대방이 나가게끔 해주면 안 되고요. 여기서 둘 거면은 그냥 이렇게 날일자로 둬야 됩니다. 나갈 때 한 칸 띄어서 자연스럽게 뭔가 지키는 바둑이 돼야죠. 네, 여러분 이거는 겁내지 않아도 돼요. 한 칸 띄어서 이렇게 두면은. 네, 이렇게 두면 겁내지 않습니다. 아니면은 11로 두지 말고 이렇게 버려도 되고요. 이거는. 네. 근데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는 완전 속수. 절대 두면 안 됩니다. 절대. 우리 실력자분들이 이제는 아마 단 이제 5단으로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절대 이런 수 두시면 안 되고 날일자를 많이 두셔야 됩니다. 이거 두고 이거 두는 거는 별게 없죠. 이렇게 둬서. 네, 이거는 지금 이 선에서 겨우 4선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두고 이렇게 막히니까 많이 이상했습니다. 여기 다가가고. 네, 여러분 이런 수들은 절대 두면 안 돼요. 이렇게 붙이고 빠지게 해주는 거는 여기가 엄청나게 튼튼했을 때, 만약 돌이 중복으로 돌이 많이 있을 때, 이럴 때 이렇게 두는 거고요. 지금 같은 모양이 절대 두면 안 됩니다. 뒀지만 이렇게 돼서, 네, 여기서도 만약 둔 다음에 이렇게 제끼는 게 더 좋았어요. 이렇게 둘 때 이렇게 됐으면 여기 뭐 하나 끊기는 건 약점이라도 아니면 들여다보는 약점이라도 있는데, 이거는 실전은 이렇게 돼서는 이거는 또 너무 당했죠. 이거는 최상으로 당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진행돼서는 이거는 바둑이 너무 흑이 좋아요. 어디 다 도도 집이니까. 네, 여기서도 원래는 붙여서 이렇게 넘어가는 게 가장 기본적으로 두는 건데 이거를 못 둬가지고, 네, 이렇게 돼서는 네, 말이 안 되죠. 근데 여기서도 원래 뛰는 수를 뒀어야 되는데, 그럼 이거 두고 단수 쳐가지고 이거 둘 때, 뭔가 여기 있었으면은 귀신이 나오네요. 네, 제가 한번 기회를 줬네요. 이러면은. 네, 그러면 저는 이제 여기를 두 번을 둘 자세를 한번 펼쳐야겠네요. 이렇게. 네. 이렇게 뒀으면은 <laughs> 되게 괜찮았네. 네. 근데 제가 테스트를 잘 해봤나요? 이렇게 한 칸 뛰는 수를. 오, 좋은 수다. 우와, 대책이 없네요. 이렇게 두면. 저는 여기서 순간적으로 이렇게 두는 것만 생각했었는데, 근데 이것도 모양으로는 조금 많이 좀 그렇네요. 좀 이렇게 됐으면 됐는데. 저도 그래서 여기서 그냥 뭐 이렇게라도 그냥 막았으면 아무것도 아닌데요. 이게 두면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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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면 두고, 아니, 이렇게 했으면 아무것도 아닌데 여기 씌웠어야 되네요. 저도. 네, 하여튼 간에 이렇게 돼서는 바둑이 끝났죠. 네, 끝났습니다. 네, 3단전 아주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네, 그다음.